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오랜만에 협찬으로 왔습니다. 예, 저번에 오라이트 협찬하고 4개월 만에 예, 협찬이에요. 우리 포실님들한테 진짜 유용하다 싶은 것만 지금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작년에 화로대 테이블 했던 거 기억하시죠? 딱 1년 전이에요.
음.
예, 그때 화로대 테이블 저희가 이 협찬 리뷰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 사장님께서 요번에는 선반, 화로대 그 테이블 말고 요번에는 선반이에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선반보다는 테이블에 더 가까워 가지고, 오, 이거 되게 또 신박하다.
음. 얘도 트랜스포머예요.
맞아요.
<laughs>
트랜스포머예요, 이것도요.
뭐 되게 기본적으로 한 5가지는 물론이려니와 10가지 이상도 조합해서 만들 수 있던 것 같아요.
마음대로. 예. 실버님 옆에서 보면서 이렇게도 해봐, 저렇게도 해봐, <laughs> 막 그랬어요.
전 시키죠.
예.
<laughs>
예. 근데 지금 여기가 지금 이렇게 좀 봄바람이 많이 불고, 또 이게 영상에 이게 너무 햇빛이 많아가지고 제품이 제대로 잘 안 나와요. 제가 저 안에 들어가서 할게요. 실내 들어가서 조명 켜고 하면은 훨씬 제품의 그 퀄리티가 그대로 나오니까, 예, 안에 들어가서 해보겠습니다.
네.
또 알핑 테이블. 예, 예.
알루미늄 캠핑.
<laughs> 그게 약자예요.
<laughs>
알핑. 예. 이쪽 들어왔어요. 들어오니까 확실히 아늑하고 좋아요. 바람도 좀 덜 불고요. 예, 지금도 살살 불고 있죠. 그리고 아직은 그래도 2월이니까 봄이에요. 아니, 겨울이에요, 약간. <laughs> 자, 예, 오늘 알핑 선반. 예, 선반. 예, 여기 보이시죠? 요 2단, 이게 560 2단이거든요. 560 2단. 예, 요게 이제 기본이 돼요. 그 다음에 900짜리 2단이 또 있고요. 예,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이렇게 바뀌게 돼 있습니다. 요거 이제 하나하나씩 설명드릴게요. 560, 560짜리 2단하고 3단이 있고요. 예, 900짜리 2단하고 3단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제 집에서 다 해봤어요. 이렇게. 예, 여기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여기 구멍이 뚫려 있어요. 네, 여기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죠. 여기 3단입니다. 이렇게 3개까지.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이게 폴대예요. 폴대. 이렇게 폴대. 이렇게 4개가 2단. 그 다음에 8개면 3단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3단이 이렇게 있고요. 밑에 받침 4개. 이렇게 받침 4개, 그 다음 위에 볼트 4개. 예, 이렇게 하면 2단 선반, 3단 선반이 됩니다. 이렇게 2단으로 할 수 있고 3단 있고, 여기 가격은 제가 여기 소비자 가격 써놓은 거고요. 여기 할인을 조금씩 합니다. 출시 기념으로. 그래서 72,000원, 94,000원입니다. 예, 요게 560이에요. 56cm. 그래서 560 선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가방입니다. 이 가방도 얼마나 잘 되어 있냐면요, 아까처럼 비닐 없이 그냥 이렇게 칸막이마다 이렇게 스펀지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상처 안 나게 서로 부딪혀 가지고 상처 안 나게, 아까 저 비닐 있잖아요. 그거 안 해도 됩니다. 하나씩 그냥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 요 세트를 먼저 제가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시작해 가지고 뭘 더 확장하고 막 그럴 수 있어요. 일단 선반으로 만들어 볼게요. 넣고 돌려요. 아, 이 볼대가 이게 굉장히 강해요. 철이에요, 철. 이렇게 부러지지 않아요. 예. 이 상태에서 이제 요거를 이렇게 꽂아주면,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그러면 요 상태가 되죠. 그리고 위에다가 볼트만 하면은 2단 선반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 볼트 잃어버리면 500원이에요.
아, 하나에?
<laughs> 하나에 500원.
어, 궁금하면 500원이 아니고요.
예. 예.
<laughs>
<laughs> 500원. 그리고 요거 2,000원입니다. 따로 더.
아, 하나에.
예. 별도로 다 팔아요.
음,
그러니까 뭐 잊어버릴 일은 별로 없어요.
음,
이제 작지 않으니까. 그리고 요거는 하나에 1,000원씩. 예, 1,000원, 500원, 2,000원.
음, 음,
자, 요렇게가 이제 기본형입니다.
2단.
이렇게. 예, 요렇게.
음,
요거를 기본으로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옆으로 더 붙이고 막 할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여기서 하나 더 올라가면은 이제 3단 선반이 됩니다.
3단. 음,
이렇게 3단 선반이 돼요. 여기 보시면 여기 모서리에 이렇게 다치지 말라고요. 예, 이런 것도 여기다 이렇게 꽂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도 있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 여기 지나가다 부딪힐까봐, 예, 여기 있습니다. 성인은 상관없어요. 이 정도 갖고는. 예, 이렇게. 요거 따로 별도로 있습니다. 이게 900. 여기가 900이에요. 900이고, 여기까지 높이가 45cm. 45cm, 여기까지가 저기 860. 86cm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싱크대 높이 있죠. 이렇게 싱크대 높이 딱 됩니다, 이게. 그리고 요거는 45라 테이블로 딱 맞죠. 이 테이블이 45거든요. 둘이 똑같아요. 이거 보세요. 그죠? 포실님도 어때요? 아주 견고하고요. 이거 뭐 집에서도 이렇게 많이 씁니다. 여기 보시면은 사진에도 집에서 사용한 것도 있어요. 집안에서도 이런 거 이렇게 프라모델 올려놓고 여기 캠핑 도구 랜턴 같은 거 갖다 올려놓으면 아주 좋습니다. 이런 거. 그래서 3단 560, 3단 900 이렇게요. 여기가 2단 560, 2단 900 이렇게 네 가지 제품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하나씩 더 구입해서 사시면 되고요. 이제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씩 사면은 이제 금액이 비싸지잖아요. 그래서 여기 알핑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통합형으로 A, B, C 세 세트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해봤는데 이렇게 하는 게 제일 편하고 빠르더라고요. 이렇게. 또 여기도 이렇게. 이제 요게 기본형이 되죠. 이렇게. 그래도 기왕이면 이름을 이제 맞춰서. 여기 보시면 이 암수구별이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여기 수, 여기는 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꼽아지는 게 있어요. 이거랑 달라요. <laughs> 이 돌출형하고.
돌출형이 왜 필요해요?
그거는 이제
덧댈 때?
아니요, 여기 이렇게 껴가지고.
그러니까요. 그게 덧대는 거잖아요.
예, 덧대는 거 말고요. 덧대는 게 아니고 이것 또 하나 이렇게 쓰면 그냥 테이블이 돼요. 자, 바닥에 잔디라서. 자, 요게 제가 제일 이제 앞으로 많이 쓸 기본 세팅입니다. <laughs> 2단 선반 두 개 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900짜리 테이블이 있어요. 요거는 이렇게 구멍이 안 뚫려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구멍 없는 걸로 해서 이렇게 해야 깔끔합니다. 여기 구멍 뚫린 걸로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잘못 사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요게 1260이에요. 길이가. 상당히 넓죠. 그러니까 저희가 그동안 이렇게 작은 거 <laughs> 두 개 쓰고 막 이랬었잖아요. 이제는 이렇게 넓대대하게 쓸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또 이거를 연결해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써도 됩니다. 그리고 아까 돌출형이 왜 필요하냐면 또 여기도 이렇게 연결하면 돼요. 이럴 때도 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연결이 들어가요. 요거는 저번에 그 화로대 테이블에서 썼던, 예, 짧은 거죠. 요거. 그러니까 요거를 이거 대신 이렇게 해도 짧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걸 여기다 옆에다 이렇게 꽂아요. 이렇게 이거랑 연결해서 예, 저는 앞으로 이렇게 사용하려고 합니다. 엄청 길죠?
너무 크지 않아요?
너무 크죠? 사실 크죠? <laughs> 요거는 굉장히 이제 여러 명 사용할 때, 예, 저쪽은 좀 제가 일부러 지금 갖고 온 거예요.
응. 음.
이렇게 이제 식구가 많아지거나 그럴 때는 더 연장해서, 그리고 요 옆에다 요거 하나 또 있으면 그만큼 더 연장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뭐 10명, 뭐 12명, 뭐 16명 계속 늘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키가 지금 45cm니까 지금 이거 선셋 의자 높잖아요. 충분하잖아요. 그리고 굉장히 흔들림 별로 없고 탄탄하잖아요. 구조적으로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알루미늄이니까 내열, 이게 뜨거운 거 올려도 괜찮고요. 이렇게 지낼까요?
음.
그렇죠? 예. 예, 오늘 이렇게 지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충분해요. 실버님 저쪽에 있고 저 여기 있고 저쪽에다가 이렇게 저거 놓고요. 이렇게 놓는 거지. 여기다 이렇게. 이제 여기 한번 꾸며 봅시다. 예, 좀 전에 이렇게 다 보셨잖아요. 예, 저희는 지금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하려고 여기 지금 세팅을 다 해놨습니다. 지금 실버님 마음에 들어요?
네, 좋아요.
아주 좋아요. <laughs> 이제 널찍하죠. 저희 요리 많이 하잖아요. 예, 오늘은 요리를 여기서 이렇게 할 거고요. 옆에 선반이 있고 이렇게 완전히 무슨 가구가 이제 딱 만들어진 느낌이에요. 저번에는 막 작은 거 막 이렇게 조합해가지고 막 이랬는데, 예, 이제 제대로 된 이렇게 시스템 부엌 <laughs> 이게 완성된 느낌입니다.
음. 음.
예, 그러면 제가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해드릴게요. 예, 요거 560짜리 2단 테이블이 완전히 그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하나 더 올리면 3단이고요. 그 다음에 900짜리 이렇게 좀 긴 거요. 그게 2단, 3단이 이렇게 두 개가 기본이에요. 여기 화면에 보시는 게 세트 상품입니다.
이 세트 상품이 좀 더 저렴하겠죠? 네. 예, A 세트라고 있는데요. 이 A 세트는 이렇게 900짜리 큰 거 있죠. 2단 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출열 이거 있습니다. 이거 하나 더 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끼면은 테이블이 됩니다. 900짜리 테이블이 돼요. 이렇게 세로로 하시면. 그리고 이제 요거를 이제 선반으로 올릴 수도 있고요. 저렇게 예, 선반으로 쓸 수도 있고.
그렇죠. 3단 선반도 만들 수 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게 이제 A 세트 17만 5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저희가 이제 여기 보시면, 짧은 거 두 개 있죠. 이거 지금 저희 세트입니다. 이거 이렇게 놓고 이제 롱 이거 세 개 해가지고, 예, 이게 B 세트입니다.
90짜리.
B 세트. B 세트는 20만 8천 원. 예, 가방까지 다 해가지고 이 안에 부속품 다 들어있어요. 예, 지금 저희처럼 쓰는 상태입니다. 요게 이제, 예, 저희가 지금 요렇게 한 거예요. 여기에다가 옆에 3단 900짜리, 예, 옆에 놓은 거고요. 그게 이제 B세트. 저처럼 하실 거면 여기 B세트에다가 저 3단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 제일 구성이 많은 C세트가 있어요. 요거는 26만 2천 원인데 여기 보시죠? 그러니까 560 3단에다가 900짜리 옆으로 이렇게 저렇게 놓은 거예요. 지금 저희처럼 놓은 거예요. 저희처럼 놓는데 2단 하나만 빠진 거예요. 저기서 저 옆에 2단 빼고 그 3단에다가 옆 이렇게 연결해서, 그래서 이제 C세트에다가 요거 2단 하나 더 사면 저희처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좀 풀세트죠. 예. 여기 각 가정마다 구성이 다 다르잖아요. 그리고 내가 추구하는 것도 다 다르고, 2단이 좋은지 3단이 좋은지 560이 좋은지 900이 좋은지, 그리고 이게 높이가 450, 860 되니까 확장이 무한대로 됩니다. 옆으로 더 넓어지고 위로도 올라가고. 예.
기존 알핑 테이블 가지고 있는 걸로도 조합이 되고.
더 조합도 되고요. 기존에 그 화로대 테이블 사셨던 분들은 그 중에 일부를 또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재활용할 수도 있고, 여기다 또 화로대 테이블도 연결해 가지고 옆에 이제 불멍도 하고, 저희가 지금 이제 그거는 안 했는데 향후에는 이제 그렇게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딱 보고요, 와, 진짜 연구 많이 하셨다. 그래서 이 알핑 테이블은 제가 photori TV가 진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저도 이제 앞으로 계속 사용할 예정이에요. 저는 제가 사용하려고 하는 것들만 지금 협찬을 받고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이 더보기란에 링크랑 다 이렇게 해 놓을게요. 그러면 알핑 테이블 네이버에 알핑이라고만 쓰셔도 쫙 나옵니다. 예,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캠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예, 이틀 후에 또 정기 업로드 시간에 뵐게요.
아, 이게 먼저 올라가는구나.
예, 저희 리뷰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정기 업로드 금요일 날 만나 뵙겠습니다. 실버님하고요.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많이 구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좋아요.